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무사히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이제는 본격적인 가나안 땅 정복을 위한 여정을 시작해야 할 때가 된 것이죠. 그런데 요단강을 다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이해하기 힘든 명령을 내리십니다. 하나는 할례를 행하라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유월절을 지키라 하는 것입니다. 할례는 아브라함에게 처음 명령하신 것인데 지난 광야 40년 기간에는 할례를 행하지 못했습니다. 유월절도 마찬가지이죠. 애굽에서 나온 그 다음 해에만 유월절을 지켰을 뿐 광야 생활을 할 때는 지켜지지 못했습니다. 할례와 유월절이 중요한 일이긴 하지만 광야 생활 중에는 현실적으로 지킬 수 없는 환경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40년 동안은 기다려 주신 것입니다. 사실 할례를 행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남자들이 할례를 받게 되면 회복하는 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은 길갈이라는 지역인데 길갈은 요단강과 여리고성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니 할례를 행하고 회복하는 시간에 가나안 족속들이 공격을 감행한다면 맞서 싸우기도 어렵고 도망을 가기도 어려운 매우 위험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었습니다. 유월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절기를 지키다 보면 아무래도 이스라엘 공동체 내에서 집중력이 분산되는 일이기 때문에 적군에게는 공격의 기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도 이것을 모를 리가 없을 텐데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을 지키라 하는 것은 이해가 잘 되지 않는 명령이고 순종하는 것은 더욱 어려운 명령이었습니다. 우리도 이런 생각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아니, 하필이면 왜 이런 위험한 시기에 위험한 장소에서 할례와 유월절을 명령하실까? 조금만 더 안정적인 환경이 되었을 때 명령하셔도 늦지 않을 텐데 지난 40년 잘 기다려주시다가 갑자기 이렇게 서두르시는 이유가 뭘까 하는 생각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명령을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할례를 행하는 것과 유월절을 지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되는 하나님의 선택된 자라는 정체성과 관련된 의식입니다. 할례는 오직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행하던 의식입니다. 할례는 아, 이 사람이 아브라함의 후손이구나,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외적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유월절을 지키는 것도 마찬가지죠. 유월절은 애굽이라는 세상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들을 구별하여 구원하신 것을 기억하며 지키는 절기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자들에게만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 유월절을 지킨다는 것 또한 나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하나님의 자녀야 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외적 증거가 되는 셈입니다. 가나안 정복전쟁은 단순히 땅을 빼앗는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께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 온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싸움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전쟁을 치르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갖도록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을 지키라 명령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세상이라는 무대에서 세상 사람들과 함께 살지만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방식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하필이면 이럴 때 굳이 이런 방식으로 살아야 하는가 이해되지 않을 수도 있고, 그렇게 살다가는 세상으로부터 큰 도전과 위협을 당할 것 같은 두려움이 생길 수도 있지만, 하필이면 이럴 때 그리고 굳이 이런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을 통해 우리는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세상 앞에 가장 잘 드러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의 모습을 통해 온 세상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위엄과 영광이 온전하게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세상 속에서 살지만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룩한 신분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